안녕하세요. 아, 그거 말고. 네, 드라이기로 잠금장치 제거를 하셨으면 스트랩을 이렇게 뒤쪽으로 밀어주면 얘가 이렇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얘를 빼시고 길이를 최대한 짧게 조정을 하셔서 여기를 자르셔도 되고 그냥 두셔도 되고, 얘 다시 이렇게 밀어서 길이를 가장 짧게 이제 이렇게 조절하신 다음에 부착해 주시면 아마 이번에는 안 열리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